안녕하세요 여러분, 곰송이입니다. 오늘은 찐템 영상인데요. 뷰티 찐템을 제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찐템 영상들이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는데 제가 습관처럼 드나드는 올리브영 찐템 영상을 한 번도 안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뷰티 유튜버도 아니고 엄청나게 전문가처럼 지식이 있어가지고 그런 지식을 토대로 구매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진짜 실제 써봤을 때 저한테 너무너무 잘 맞고 또 너무 좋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마구마구 추천하고 다녔던 그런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진짜 그냥 저는 이거 써요. 근데 한번 써보세요 하는 느낌으로 추천드려보면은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오늘 추천드리려는 제품들은 실제로 제가 주변 분들한테 이건 진짜 꼭 써봐, 이거 제발 써봐 하면서 판매사원처럼 영업했던 제품이거든요. 곰송이는 약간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이런 걸 쟁여두는구나, 그런 저의 찐 후기가 담긴 추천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짠! 발을 씻자라는 제품이에요. 이미 이 제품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생각보다 알고는 있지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봤어요. 발을 왜 굳이? 왜 다른 용품을 사용해서 굳이 발을 씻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처음 구매를 하게 됐냐면 남편이 발을 다쳐서 이렇게 샤워를 하거나 씻는데 불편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발을 다쳐서 이제 붕대를 하고 있는 기간에는 몸을 구부리거나 뭐 이렇게 좀 깔끔하게 좀 구석구석 닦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스프레이 제형으로 닦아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한번 구매해서 처음 사용하게 됐었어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일단 너무 편해요. 전 보통 샤워 순서가 머리를 먼저 감고 여성청결제를 사용한 다음에 이 발을 씻자를 발에 뿌리고 바디 클렌저로 몸을 닦으면서 그 샤워를 마무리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 세정제가 따로 있다 보면은 뭐 몸을 구부리거나 제가 추가적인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 세정제를 발에 뿌려놓으면은 발이 세정이 되고 저는 몸만 씻으면 거품에 의해서 이렇게 씻겨 내려가는 거예요. 발을 좀 어느 정도 비벼주기는 해요. 근데 이 세정제가 딱 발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만 써도 충분히 세정이 되더라고요. 발이 굉장히 뽀득뽀득해지고요. 발이 깨끗해져 있다는 느낌이 그냥 들어요. <laughs> 그래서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좋은데 제가 기분 탓이 아니라고 느낀 거는 생활 제품, 가전 리뷰하는 귀곰 영상님의 영상을 보고 처음 접하게 된 거였어요. 근데 거기서 이 제품은 발을 씻기 위한 용도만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 군데 세정력을 테스트한 리뷰가 있거든요. 이게 식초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런지 누래진 빨랫감 있잖아요. 그런데 사용해도 완전 빨래가 깨끗해져요. 그래서 도대체 발을 어떻게 생각하고 만든 거냐 <laughs> 할 정도로 진짜 엄청난 세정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발이 뽀득뽀득하고 상쾌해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발이 유난히 건조해진다거나 피부가 안 좋아진다거나 그런 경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순하면서 세정력까지는 좀 보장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도 바디 제품인데 이제 여름철이 되면 노출도 많아지고 또 그동안 간절기 때 저희 몸에 쌓였던 그런 각질들이 조금 예민하게 올라오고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잖아요. 몸 피부 관리에도 신경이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그런 계절이 시작이 됐는데 샤워할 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쓰는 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엄마의 목욕탕 레시피라는 이 제품인데 이거는 바디 필링 패드예요. 뭐 이름은 거창하지만 사실 때밀이, 보기에도 때밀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거든요. 저는 이거를 여행 갈 때 한번 사용을 했었어요. 여행 가서 의도치 않게 이렇게 노출이 있는 옷을 입었는데 각질이 보여졌으면 너무 민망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행 가서도 혹시나 각질이 있으면 제거할 용도로 이런 제품이 있다고 하길래 구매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그때 이후로 너무 괜찮아서 집에서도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때타월은 굉장히 피부에 안 좋다고 알고 있어요. 좀 자극이 굉장히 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가 좀 자극이 많이 되는 느낌도 받기도 하고 저는 피부가 조금 약한 편이어가지고 뜨거운 물로만 샤워를 해도 좀 굉장히 붉어지는 편이거든요. 몸 피부가 굉장히 민감한데 때밀이를 사용하면 항상 붉어짐을 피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요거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자극 없이 각질이 굉장히 말끔하게 제거가 되더라고요. 어떤 때 더 많이 느꼈냐면 다리가 때가 잘 제거가 됐다 하는 느낌은 다리 부분이 반짝반짝 빛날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요거를 사용하면 무조건 다리가 빛나요. 근데 또 붉어지거나 자극이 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되게 자극이 없으면서 각질 제거에 탁월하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즉각적으로 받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특히 요즘에는 되게 부지런히 사용해주고 있는데 샤워할 때 그냥 이게 앞뒷면이 다르게 되어 있어가지고 한 부분은 각질 제거할 때 사용하고 한 부분은 바디 보습 케어를 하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느낌으로 사용해주는 그런 면이 있거든요. 그렇게 사용해주면 바디 클렌저를 따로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정도로 그냥 요거 하나만 있으면 샤워 하나 끝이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각질 제거용, 그리고 또 귀찮을 때 올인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용도로 꼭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요거는 여행 갔을 때 너무너무 좋아요. 무겁게 바디 클렌저 챙겨가기보다 요거 몇 장 챙겨가는 게 더 훨씬 가볍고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제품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처음에는 요 초록색의 촉촉한 필링용 요거를 사용했다가 이렇게 스트롱 패드도 한번 구매를 해서 써봤어요. 그렇게까지 스트롱한 건 아니어서 또 스트롱이 마음에 들어서 요즘엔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트러블이 잘 나는 그런 피부에 맞는 필링 제품도 있거든요. 원하시는 느낌에 따라서 사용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패키지도 굉장히 좀 세련되고 예쁘고 하다 보니까 챙겨 다니기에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추천하는 분들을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저만의 뭔가 히든 아이템으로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패드 제품이에요. 제가 브이로그나 다른 기타 영상에서 패드 제품을 몇 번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패드 제품을 좀 자주 바꿔주는 편이거든요. 패드는 좀 부담 없이 좀 여러 가지 두고 사용할 수도 있고 기능에 맞춰서 그때그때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계절별로 시기별로 좀 바꿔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중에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몇 번째 재구매하고 있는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스킨푸드 아이템들이에요. 도토리 패드, 미나리 패드, 캐롯 패드 안 써본 제품이 없고 그것도 한 가지 제품씩 되게 몇 통씩 사용을 했었던 제품인데 그중에서도 지금 시즌에 가장 어울리는 패드를 추천드리자면 저는 이 캐롯 패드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스킨푸드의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예요. 이렇게 빨리 더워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더워지는 여름에는 진정, 수분 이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단계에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건 기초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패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게 굉장히 좋았던 거는 패드 한 장 자체가 솜 이불처럼 굉장히 도톰해요. 굉장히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기초 단계에서 한번 이렇게 닥토로 닦아준 다음에 반으로 슥 갈라서 이렇게 얼굴에 팩처럼 올려놓고 머리를 말려주면은 얼굴 피부 진정도 되면서 피부 온도가 좀 내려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피부 화장이 더 잘 먹거든요. 뭐 다른 거 별다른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머리 말리는 시간에만 피부에 얹어놔도 화장이 잘 먹는 화잘먹 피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화장도 좀 하루 종일 잘 유지가 되고 수분감도 좀 계속 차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냄새, 저는 이 냄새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뭔가 당근을 갓 캔 그런 <laughs> 냄새예요. 자연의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굉장히 인위적이지 않고 순한 그런 느낌을 이 향기를 통해서 더 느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또 이건 제가 딱히 언급하지 않아도 올리브영에서 2년 연속 1위를 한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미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그만큼 많은 소비자분들한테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신뢰도가 굉장히 두터운 그런 제품입니다. 특히 이번 올리브영 세일에서는 이런 패키지로 정상가보다 37.8%나 할인율이 들어간 19,900원에 본품 60매에 30매가 추가로 증정이 되고 캐로 시트 마스크 2매까지 추가 증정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혜택 진짜 꼭 놓치지 마시고 여름 피부 화장에 고민을 덜어줄 이 치트키 아이템을 구매하시는데 꼭 혜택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세일 기간 동안에는 100% 당첨이 되는 구매 인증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 구매하실 때 이런 이벤트도 꼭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앞서 소개드린 제품과 좀 한 세트로 구매하면 좋을 법한 그런 아이템을 소개드려요. 바로 이 시트 마스크인데 이건 캐롯 카로틴 데일리 마스크예요. 저는 이 패키지에서부터 굉장히 감동받았잖아요. 항상 마스크팩을 사용할 때마다 아니 왜 마스크팩은 진짜 1일 1 마스크 하라면서 왜 이렇게 여러 장이 한 패키지로 나오지 않는가에 대해서 항상 뭔가 의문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편리하게 이런 패키지로 나왔더라고요. 이게 한 통에 30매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30일 동안 매일매일 마스크팩을 해도 무리가 없는 그런 하나의 패키지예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여름에는 굉장히 피부 진정과 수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효과를 좀 더 높이려면은 패드와 더불어서 이런 마스크팩을 해주셔야지 확실히 더 효과가 좋아요. 피부 수분 관리를 좀 더 심도 있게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랑 같이 꼭 사용해 주시길 권장드려요. 이 제품은 성분도 성분인데 굉장히 시트가 매력적이거든요. 되게 투명하고 얇게 밀착되는 에코 스킨셀 시트예요. 그래서 얼굴에 좀 더 착붙되는 그런 느낌? 시트를 얼굴에 붙이고 있는 동안 얼굴의 수분을 더 꽉 잡고 머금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더욱더 수분감을 오래도록 얼굴에 좀 밀착시켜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성분뿐만 아니라 이 시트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꼭 이런 제품을 사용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더운 여름날 열감으로 좀 푸석푸석하고 지친 피부에 촉촉함을 더 강력하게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팩으로 같이 관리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스킨푸드의 캐롯 제품들은 이번 세일 기간에 좋은 구성으로도 나왔다고 하니까 이번 세일 꼭 놓치지 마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사실 이 카테고리 영상을 별도로 준비하고 있긴 한데 이번 올리브영 세일에서 이것도 놓치면 안 되니까 이것도 한번 포함시켜봤어요. 뭐냐면 바로 이 리무브 스킨 브라예요. 제가 티셔츠나 민무늬 상의를 즐겨 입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속옷은 대체 어떻게 입냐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세요. 그만큼 속옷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속옷 영상을 따로 준비하고 있긴 하거든요. 이 실리콘 브라에 대해서 굉장히 편견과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진짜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게 됐냐면 어쩔 수 없이 여행 가서 진짜 노출 입는 그런 나시를 입어야 되는데 이거 말고는 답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얼마나 좋으냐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게 된 제품이에요. 저는 일단 몸에 굉장히 땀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실리콘 브라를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 사용하다가 떨어지면 <laughs> 어떡하지? 접착력이 좀 별로이면 어떡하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 사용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땀 많은 저한테도 굉장히 딱 붙어있는 그런 접착력을 가진 브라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피부에 자극이 오거나 불편하거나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이 실리콘 자체가 자연스럽게 내 피부에 스며드는 그런 느낌? 그래서 피부에 굉장히 잘 붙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게 좀 두꺼워요. 면이 좀 두껍다 보니까 이런 유두 부분들이 좀 컬러가 도드라지지 않고 흰색 상의를 입었을 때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감춰줄 수 있고 이 붙여져 있는 라인 자체도 튀어나오거나 볼록해지거나 하는 그런 민망함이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진짜 딱 무슨 포토샵으로 그 부분을 지운 것처럼 자연스럽게 붙어져 있는 그런 브라였어요. 그리고 이게 제품 안에서도 종류가 좀 많은데 글루형과 no glue형이 있더라고요. 저는 글루형을 사용하고 있는데 no glue형은 안 써봐서 사실 제가 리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글루형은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피부 컬러에 따라서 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브라이트, 뉴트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서 너무 과하게 내 피부에 막 어둡거나 밝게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자기 피부톤에 맞춰서 구매할 수 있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런 점도 너무 섬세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10cm 크기를 사용하다가 좀 더 뭔가 파임이 있거나 좀 더 뭔가 좀 헐렁헐렁한 <laughs> 그런 옷을 입을 때는 집중적으로 가려주면 좋겠다. 좀 손이 좀 그런데 집중적으로 가려주면 좋겠다 싶어서 8cm를 추가 구매했거든요. 크기를 비교해보자면 재구매하고 아직 한 번도 사용 안 해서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게 10cm 크기고 이게 8cm 크기예요. 이렇게 차이가 나고 또 이거보다 더 작은 6cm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느낌, 또 체형에 따라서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 옵션이 굉장히 많다는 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관리도 굉장히 쉬워요. 사용하고 나서 그냥 샤워할 때 바디 클렌저로 같이 이렇게 씻어준 다음에 드라이기로 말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특히 이 글루형은 드라이기로 말려야지 이 실리콘의 유지력이 좀 더 오래 간다고 해서 꼭 드라이기로 말려주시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그리고 처음 올 때 이렇게 플라스틱이 하나씩 이렇게 포개져서 오거든요. 이거를 사용하고 나서는 이 플라스틱에 그냥 이렇게 딱 얹어 놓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마치 이렇게 거치대처럼 역할을 하고 있어서 관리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했어요. 관리도 굉장히 쉽고 또 유지력도 굉장히 오래 가서 이거를 좀 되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보통 한 계절 이렇게 사용하고 바꿔주고 좀 하나 사두면은 또 속옷처럼 또 오래오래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한 가지의 단점이 있어요. 이 리무브 브라를 제가 유럽 여행을 갔을 때 열흘 정도 착용을 했더니 피부가 좀 간지러운 거예요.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하다 그랬잖아요. 오랜 기간 며칠 내내 붙이고 있다 보니까 피부가 조금 견디기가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좀 간지러웠거든요, 그 부분이. 그래서 하나 더 챙겨간 게 있었는데 바로 이거였어요. 방탄꼭지. <laughs> 방탄꼭지. 이름이 조금 좀 그런데 저는 이 이름 굉장히 센스 있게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방탄꼭지는 스티커형이에요. 좀 민망하긴 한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밴드, 마치 우리가 이제 밴드 다쳤을 때 붙이는 밴드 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그냥 이렇게 딱 밴드처럼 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안쪽에 보면은 좀 다른 원단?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유두 쓸림 방지에 또 이런 식으로 조금 다르게 되어 있다고 하고, 실리콘 패드가 나는 아직도 좀 불안하다, 좀 더 깔끔하게 그냥 내 몸에 피부처럼 붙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바디 미스트예요. 나포유의 클리어 바디 미스트인데 진짜 추억에 잠기는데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진짜 채 몇 달도 안 돼서 처음 저한테 첫 광고를 주신 업체세요. 진짜 너무너무 <laughs> 감사한 그런 업체시죠. 제가 아무것도 없을 시절에 저를 믿고 이제 광고를 맡겨주신 브랜드인데 그 당시에도 올리브영에서 꽤나 많은 구매력을 가지고 있고 꽤나 높은 판매 순위에 있었던 제품이고 그리고 꽤나 많은 분들이 효과를 입증해주신 그런 제품이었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서 아직까지도 한 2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바디 미스트를 그렇게까지 잘 쓰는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름이 되면은 이렇게 노출 부위가 많아질수록 피부 트러블도 또 너무 신경 쓰인단 말이에요. 예쁜 옷 이렇게 나시 입었는데 등드름 있고 막 가드름 있고 이러면 너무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케어를 해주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경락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경락을 받으러 가면은 이렇게 상체 관리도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서 오일을 발라서 이렇게 상체 관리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제가 오일 성분이랑 정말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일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미친 듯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등드름, 막 가드름 이런 식으로 되게 트러블이 올라오고 있는 요즘이거든요. 근데 여름이 되니까 더 신경 쓰여서 좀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 제품이 생각났어요. 아, 맞다! 나포유 하면서 구매를 해서 요즘에 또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향기도 그렇고 굉장히 뿌리면 뭔가 화한 느낌이에요. 굉장히 상쾌하다 보다는 좀 더 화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좀 자극이 되지 않을까 하지만 그렇게 큰 자극은 없어요. 상처 부위가 있는 경우에는 따끔하기도 하지만 그렇게까지 큰 자극은 없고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트러블이 있을 때 한 3일? 4일만 관리를 해주면 진짜 바로 뭔가 흔적 없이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좀 요즘에 경락 때문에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서 그런지 요거 같은 성분으로 바디 클렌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디 클렌저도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제일 뭔가 간편하고 빠르게 좀 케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디 미스트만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특히 또 좋은 점은 끈적임이 없어요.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바디 트러블이 좀 고민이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 여타 다른 바디 미스트 중에서도 저는 요게 좀 제일 원탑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의 뷰티 생활에 도움을 주는 뷰티 찐템 올리브영 버전으로 한번 여러분께 추천을 드려봤어요. 이번 세일 기간을 노려서 장바구니에 마구마구 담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추천드린 아이템들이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 또 다음 영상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득가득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